이게, 이게 이거거든요. 여기 들어가는 게 이게 이렇게 빡빡해야 돼요. 빠지면 안 돼. 이렇게. 이게 정, 지금 정품으로 다 조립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빡빡해야 됩니다. 제가 나중에 사제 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황인지. 이게 지금 사제예요. 사제. 사제 부품값만 십칠만 원인데, 어, 보세요. 사제는 뭐가 문제냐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게 너무 놀아요. 이게 노는 게 왜 문제냐면 얘기가 지금 안에가 구리스가 많이 발라져 있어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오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렇게 구리스가 많이 발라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위에 다 묻어 있잖아요. 이게 이 틈을 통해서 이 안에 있는 구리스가 넘어오면 안 돼요. 이 바깥으로. 얘가 이렇게 조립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구리스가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 그리스가 이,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일로 나와버리면 여기 슈에, 예, 슈하고, 슈하고 아우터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묻잖아요. 그래서 그리스가 여기까지 묻어가지고 슈하고 아우터하고 그리스가 묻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기름기가 유분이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인데 슬립이 나버리잖아요. 슬립이 생기면 안 되는 부분에 지금 그리스가 이렇게 묻어 있으면 슬립이 생기는 거지. 그리고 슈 자체도 이렇게 색깔도 이제 까맣게 좀 젖어 있잖아요. 유분이. 이게 이쪽으로 해서 올라와서 그러거든, 그리스가. 이게 여기에 지금 못, 그리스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여기에도 고무 오링이 있고 밑에도 고무 오링이 있는데 이 오링이 아무 역할을 못 해주는 거야. 얘가 구경이 더 커버려서. 이게 사제 지금 이 이렇게 아세이가 한 박스에 야마 딱지가 붙어가지고 야마 순정 부품 딱지가 붙어서 이렇게 지금 풀리가 사제 풀리가 이렇게 나와요. 아예 이렇게 조립이 돼서 오거든요. 조립돼서 온 세트로 된 거를 쓰면 무조건 여기 그리스가 새가지고 슈가 이제 그리스의 유분이 젖어가지고 저렇게, 예, 미끄러진다거나 소음이 여기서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여기 그리스가 지금 제가 잔뜩 채워놨었는데 이렇게 다 새서 없어진 거예요. 이게 그리스가 다 빠져나와 버리면 여기가 또 이게 소리가 나요.
그리스가 빠진 상태로 움직여가지고 잡소리도 많이 나고 덜덜덜덜거리고 문제가 심합니다. 금방 문제가 된다 라는 거 알고 쓰세요. 음.
많이는 없네.
왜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
지금 몇 킬로 타신다고요?
마, 만 지금 칠백?
아, 만, 만 킬로에 지금 처음 여신 거잖아요.
팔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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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죠? 아, 찌꺼기가 좀 있긴 있구나.
여기 보세요.
음. 아. 이게, 이게 무브물인 거죠?
네, 오. 얘가 잘 움직여야 되는데 쌓여.
음, 그런 거구나. 생각보다 더럽네.
많이 더럽죠. 만 킬로. 얘네들은 뭐 포르자 피씨엑스는 뭐 많이 생겨요. 이게 포르자가 이 구동계에 분진이 더 많이 쌓이는 이유가 제가 볼 때는 여기 구동계 그죠? 그 냉각을 위해서 여기서 이제 공기를 빨아들이잖아요. 엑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종이 필터가 있어요. 필터. 근데 얘는 필터가 꼴랑 요거 스펀지 필터 하나예요. 스펀지 필터. 그래서 이 스펀지 필터가 그 <clears throat> 이쪽으로 유입되는 이런 먼지들 있잖아요. 지금 쌓여있는 이런 먼지들, 이런 먼지들을 제대로 걸러주지 못하는 거지. 그 종이 필터로 있는 에어클리너처럼 있는 거에 비하면 이 스펀지 필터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분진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안에 부품이 어떻게 돼서 분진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유입이 되는 이 모래 같은 것들이 더 쉽게 구동계로 유입이 되는 구조인 거지.
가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에프엠바이크드 에프엠바이크드 라라라라라라라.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